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랬습니다. 어, 그 전절에서 앞절에서 독사라고 표현했는데 다윗은 불의한 재판관들을 귀머거리 독사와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독사에는 무엇이 무섭죠? 그의 이, 이빨. 독사의 이빨을 봤나요? 독사의 이빨은 안에 이렇게 안으로 좀 우겨져 있다 할까, 휘어져 있다 할까? 그래서 한번 물리면요 안 빠져요. 자기가 빼기 전엔 사람이 이게 안 빠집니다. 그래서 그 독사가 이빨로 딱 무는 순간에 그 이빨 그 속에서 독이 쭈르르 나와요. 독이 쭈르르 나오면서 그 물린 그 틈새로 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독사의 독이 들어가면 그것이 이제 피, 혈관을 통해서 온몸에 금방 퍼지는 겁니다. 그래서 독사한테 물리면 지혈을 하지 않습니까? 이건 더 이상 피가 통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서는 빨리 병원에 와서 응급처치하고 있는데, 독사에게 있어서 힘의 원천은 독을 품는 이빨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빨이 꺾이게 될 때 그는 아무런 힘도 못 쓰고 어, 못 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독사의 입 같은 그 이빨을 저 힘을 상징하는데 그들의 힘을 꺾으소서 하는 것입니다. 어, 악인들의 이를 꺾어달라는 다윗의 기도인데 어, 또한 그들을 또한 사자로도 비유했습니다. 그 젊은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사자가 어금니가 없으면 어금니로다가 그냥 뼈도 그냥 부서뜨려 먹죠. 그렇기 때문에 그 어금니도 힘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악인들의 어금니와 같은 힘을 꺾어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칠 절과 팔 절을 같이 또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그들의 아, 악한 자들의 힘이 사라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악인과 선인을 분별하는 지혜를 배우는 것입니다. 악인과 선인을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 그게 쉬워, 쉽지 않습니다. 옛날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 계란, 어, 그러니까 달걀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달걀 분별사. 분별사가 남미로 가서 어, 옛날에 돈을 잘 벌었다래요. 돈을 잘 벌었다래요. 그 게, 여러분 계란을 보면 이게 숫병아리 나올 건지 암병아리 나올 건지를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은? 모르죠. 우리가 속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잖아. 근데 병아리 감별사는 그걸 안 돼요. 계란을 보면. 아, 계란에서가 아니라 이 병아리가 되고 나서, 처음에 병아리 되면 노랗잖아요. 그리고 이 노란 것을 뭐 이렇게 어떻게 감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 병아리 감별사는 딱 보는 순간에 요건 숫병아리다 암병아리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한대요. 근데 숫병아리는 이게 이제 키워봤자 이게 사료값도 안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암병아리는 걔도 계란을 나니까 그냥 계속 매일 생산이 되고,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바쁘게 이 병아리가 부화하고 나면 그냥 이렇게 야, 왼손으로는 그냥 숫병아리 왼쪽으로 다 떨어뜨리고 오른쪽으로는 암병아리, 그렇게 해서 암병아리는 키우는 곳으로 가져가고 숫병아리는 어 이제 그냥 도태시켜버리는 거야. 어, 근데 그거에 그 틀릴 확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된대요. 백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그렇게 분별한대. 그게 분별력이죠. 근데 우리는 그런 분별력은 없어. 우리는 이제 병아리 감별사가 우리의 앞으로 직장 소망이 아니니까 그거는 없어도 돼. 근데 우리는 뭘 분별해야 되냐면 악과 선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 악과 선을. 사람을 그 사람을 보면 옛날엔 관상쟁이가 분별한 거 아시죠? 옛날엔 관상쟁이가 보면 어허 부자가 될 상이로다, 뭐 임금 될 상이로다 뭐 하면서 관상쟁이도 그렇게 사람을 볼 줄 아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를 배우잖아요. 그러면 지혜로다가 사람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악한 사람이냐 선한 사람이냐. 근데 하나님을 믿은 지 약 십수년이 지나도 그걸 분별하지 못해. 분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요? 왜 분별을 못해? 십 년을 지났는데도 왜 분별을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같지만요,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는 분들이 태반이야. 그냥 교회 분위기상 교회 다니면 좋잖아. 그리고 교회 다니면 천국은 간다니까 그래서 가긴 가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자기가 이해하는 거 아니면 안 믿으려고 해. 여러분, 공부는 자기가 이해하는 것만 공부하면, 예를 들어서 수학을 공부하는데 내가 이해하는 것 외에는 공부 안 하겠다 그러면 수학 점수가 좋을까 나쁠까? 수학 점수는 나쁘지 당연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배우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이해하지 않으면 안 배우겠다 그러면 그는 수학에 대해서 빵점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해석해 주잖아요. 그러면 믿어야 되는데 안 믿어. 안 믿어. 그러니까 말씀이 자라가, 이 속에서 자라지 않으니까 분별력이 없어지는 거야. 분별력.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지혜가 부족한 분들이 많아. 분별할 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을 때 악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데, 기울인 순간에 누가 들어가? 마귀가 들어가는 거야. 마귀가. 마귀는 사람의 몸이 집이야. 장막집과 같아서 제 집처럼 들락날락거려. 근데 마귀가 들어오려고 하는데 내 안에 예수님 모시고 있어. 그런 마귀가 들어오다가 한 길로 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 예를 들어서 도둑놈이 들어오려고 하는데 그 안에 응접실에 경찰이 와서 주인하고 얘기하고 있어. 그러면 지붕, 그 뭐야, 담장을 터넘었다가 어떻게? 눈치 못 채게 얼른 도망가는 거야. 그러면 주인은 도둑놈이 왔다 간 줄 알아, 몰라? 몰라. 몰라도 왔다 간 거야. 이와 같이 우리도 마귀가 왔다 갔는지를 몰라. 근데 사실은 왔다 간다고. 예수님을 모시지 않으면 마귀가 들어와서 주인 노릇한다니까. 근데 예수님을 모시고 있으면 마귀가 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거야. 그래서 마귀가 들어왔다 나간 것을 우리는 몰라. 모르지만은 실상은 씨씨티비를 켜보면, 무슨 씨씨티비? 영적인 씨씨티비를 켜보면 마귀가 다녀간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야 되는 거야. 아, 우리나라 국민들이 악인의 꾀를 참 너무나도 많이 쫓고 있잖아요. 얼마나 쫓고 있어요? 뭐 세상 사람들은 다 악인의 꾀를 쫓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의 지혜를 쫓지 않잖아요. 거부하잖아요. 그러면 마귀의 밥이에요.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많아요. 교회 다니지만은 그 악인의 꾀를 쫓는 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 어, 악인을 더 사랑하는 자가 많아요. 목사하고 악인하고 악인을 더 사랑해. 우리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요, 악인을 더 사랑하는 사람 많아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악인에 대해서 비판하잖아요. 그러면 시험 들어. 악인에 대해서. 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때부터 목사를 미워해. 목사를 미워해. 그런 분들이 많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목사가 비판하면 목사를 미워해. 그러면 뭐예요? 목사보다 그를 더 사랑하는 거야. 근데 사실은 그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나 목사가 기도해 주나? 아니, 기도해 주는 건 목사잖아. 영적인 밥을 먹이는 것은 목사잖아. 아, 영적인 밥을 먹이는 목사는 미워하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야단 뭐라 했다고. 그 애들 같은 거야. 십 대 비행 청소년들이요. 그 친구들, 너는 왜 그런 친구들 사귀냐 그러면 내 친구가 어때서 그러면서 내 친구를 비난했다고 엄마 미워하는 것 같은 거야. 난 친구가 좋은데. 근데 그 친구가 밥 먹여주지 않아. 그 친구가 책임지지 않아. 이랬든 저랬든 야단치는 부모가 책임지는 거야. 그걸 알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영적으로다가 목사는 우리 성도들이 잘 되길 바라지 못 되길 바라는 목사가 그거는 사건 목사에는 없잖아요. 정상적인 목사라면 우리 성도들이 다 복을 받길 바라지. 복을 받아야 보람이 있잖아. 우리 자식 잘 돼야 부모 보람이 있는 것처럼 똑같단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제약으로 지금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잖아요. 참으로 가슴 아픈 사건들이 자꾸만 일어나잖아요. 이번에 유엔 총회를 하면서 우리나라 대통령도 가서 연설을 한 삼십 분인가 얼마 했지만은 다 나갔대잖아요. 사람들이 안 듣겠다고. 딱 이십 개국이 남아 있었대요. 공산국가만. 그거 왜 그럴까요? 아니, 연설을 남의 나라 대통령이 와서 연설을 하면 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다 퇴장해버려? 그래서는 이십 명 남았는데 그거들이 다 공산국가 대표들만 남아있었대. 그 사진이 딱 나오더라고. 사진이. 여기 티비에는 안 나와요. 티비는 다 거짓말이니까. 그러니까 저희 티비 안 보잖아요. 완전히 거짓말. 그게 바보 상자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트럼프가 한 시간 동안 연설하는데 그때는 또 꽉 찼어. 그러니까 이게 대차, 대조표처럼 딱 보이는 거야. 우리나라 대통령이 연설할 때는 이십 명만 남고 나머지 관계자, 뭐 기자들만 남아있고, 트럼프가 할 때는 다 꽉 차고. 그 이유가 뭐예요? 아니, 우리나라 대단한 나라 아니에요? 이랬든 저랬든 세계적인 나라잖아요.
근데도 대통령이 와서 연설하는데 안 듣겠다고 다 나가버려. 왜 나갈까? 들을 가치가 없다고 하니까 나가는 거 아니에요. 뭐 건질 말도 없다고 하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누가 말할 때 들을 만하면 너도 나도 가서 듣는데 들을 가치가 없으면요, 딴짓 하잖아. 그것 같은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우리나라가 있는데 지금 우리는 정말 이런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제가 우리나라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니까 지금 교회 탄압이 시작되고 있어요. 김진홍 목사도 계속 압수수색을 하고 또 계속해서 지금 큰 교회들을 압수수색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사법부가 해체되게 돼 있어요. 사법부가. 그래서 정치인들은 이제 재판을 안 받게 돼 있어요. 정치인들은 나쁜 짓을 해도 일반인들만 재판을 받게 돼요. 이제 정부에서 시키는 자들에 의해서. 그래서 사법부가 지금 이제 해체 위기에 있고 방송법이 개정돼요. 그래서 노조가 개입을 해서 경영에 같이 회의를 해야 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사업을 하고 있어. 직원이 열 명이 있어. 열 명을 뒀어. 여러분은 십억을 들여서 투자해가지고 사업을 했는데 여러분이 경영을 마음대로 하면 고발당하게 돼 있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직원들하고 의논해서 겨-, 사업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아니, 자기들이 투자했다면 이해가 돼. 같이 공동 투자했으면 같이 책임을 져야 되지만 투자 안 하고 월급 받으러 들어온 사람이 사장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고 자기들의 의견을 듣고서 하라는 거야. 이게 방송 개정법이야. 그래서 열 개 방송이 지금 노조들에 의해서 지금, 어, 개정이 되면 바로 이제는 노조가 이렇게 하라는 대로 방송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수천억을 들여서 방송 만든 사람은 그 월급 받으러 온 노조들한테 어떻게 할까요 해서 그들의 의견을 따라서 해야만이 되는 거야. 그렇게 안 하면은 방송, 그 방송이 잘못되는 거야. 형사입건 되는 거야. 이게 방송 개정법이에요. 거기에다가 차별금지법이 지금 계속 지금 길원평 교수님을 비롯해서 정말 엄청 반대하잖아요. 그래서 여성가족부를 해체해. 여성가족부를 해체해서 다른 이름으로다가 해서 자동적으로 그냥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도록 법을 또 개정하고 있어요.
참으로 이런 일들이 뉴스에는 나오지 않아요. 뉴스에는 나오지 않아요. 어, 그리고 또한 극우 프레임을 갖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극우 보수는 없어요. 극우란 프레임은 뭐냐면 그 언제 생겼냐면 독일의 나치 때 생겼어요. 나치. 히틀러. 히틀러 때 거기가 극우 보수라 그래가지고 그 극우 보수에 반대한 사람은 잡아다 가두고 고문하고 죽여버렸어. 그러니까 극우 보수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사람들이냐면 나에게 반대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막 잡아가두고 폭파시키고 차량을 부숴드리고 이렇게 하는 게 극우 보수야. 근데 우리나라에 극우 보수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나라에 데모를 해도요, 깨끗이 청소하잖아. 우리가 데모했던 자리는 깨끗이. 그래서 차량을 폭파시키거나 불지르거나 사람을 두들겨 패거나 그런 보수는 없어. 근데 무조건 정치에 반대하면 극우 보수라 그래요. 저도 아마 극우 보수라 할 거야, 아마. 제가 누구를 때리기로 해요? 저 욕을 하기로 해요. 그러니까 극우 보수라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극좌파는 있어. 극좌파는 어떻게 하느냐? 경찰이 막 오니까 경찰차를 막 불살르고 막 그랬죠? 경찰을 막 두들겨 패고. 그러니까 이게 폭력을 일삼는 게 극좌파고, 극보수가 되려면 같이 폭력을 일삼아야 극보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용어를 잘 알아야 돼. 그런 용어를 잘 모르면, 아, 정치에 반대한 사람은 극보수구나, 찬성한 사람은 올바른 사람이구나, 이거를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오늘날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여러분 분별력이 생기는데, 하, 교회를 아무리 다녀도 듣고 싶은 것만 들으면 분별력이 안 생기는 거야. 그래서 십 년이 돼도 그냥 시험 들었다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어, 비난했다고 교회를 떠나고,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 우리도 많이 떠났잖아요. 떠나서도 욕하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욕하도 그냥 그러려니 해. 그냥 내가 안 먹으면 되지 뭐. 누가 밥을 주는데 내가 입 다물고 안 먹으면 끝이지 뭐. 그 자기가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시나무 뿌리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명나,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황이 광야에서 밥을 지려고 하면 처음에 불쏘시개를 가시나무 마른 것으로다가 밑에다 넣고 거기에다가 이제 이게 불이 붙으면 생나무를 올리죠. 생나무는 처음부터 안 타거든. 그래서 가시나무 갖다가 불을 붙여서 하는데 가시나무에 불이 붙어서 생나무를 넣으려고 했더니 그때 바람이 불어가지고 가시나무가 뿔뿔이 다 날아가 버린 거야. 그래서 불이 다 꺼져서 밥을 못 해 먹는 거야. 이게 사막을 본 분들이 이해가 돼요. 사막엔 떨기나무가 많거든. 그래서 떨기나무까지 갖다가 먼저 불을 붙이고 생나무를 올려놓고서는 거기다 솥단지를 걸어서 밥을 해 먹는데, 제가 에티오피아의 그 케냐, 탄자니아를 가봤더니 부엌을 들여다봤어. 부엌을 들여다봤더니 우리처럼 이렇게 차, 찬장이 있는 게 아니라 냄비 하나 있어. 냄비 하나. 여러분 부엌에 여러분 집에 냄비 하나만 있나? 숟가락도 없어. 젓가락 없어. 숟가락, 젓가락 문화는 우리나라 동양 문화잖아. 근데 그걸 가지고 밖에 뭐가 있냐면 돌 세 개 놨어. 그리고 돌 세 개다 냄비를 올려놓고 먹는데 거기다 이제 시, 끓여가지고 그게 식으면 손으로 떠먹어. 손으로. 손으로 떠먹는데 오른손으로만 떠먹어야 돼. 왜? 왼손은 뒤를 닦는 손이래. 그래서 왼손으로는 안 먹고 오른손으로만 이렇게 먹어서 먹어. 와, 내가 그걸 봤어요. 그걸 봤어. 냄비에서 밥을 이렇게 죽을 이렇게 손으로 다 이렇게 떠, 국자처럼 떠가지고 이렇게 먹더라니까. 근데 우리는 거기 가서 이제 위문품 전달하고 우리는 옆에서 도시락 나온 거, 우리는 젓가락 가지고 숟가락 가지고 먹는데 그들은 그게 자연스럽대. 그냥 그런 거야. 그래서 그런 가시나무, 생나무 바람에 날아가면 그냥 굽는 거야. 해먹을 수가 없으니까. 지금 그래서 그 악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즉 아, 음식을 끓이기 전에, 음식을 끓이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날아가게 하소서. 그렇게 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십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의인은 악인이 보복당함을 기뻐한다는 거야. 악인이 일시적으로 흥왕할 때 슬퍼했지만 결국은 악인의 멸망을 보고 기뻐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 악인이 멸망하면 좋은 세상이 돼요? 나쁜 세상 돼요? 악인이 멸망하면 좋은 세상이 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악인이 멸망하도록 자충수를 두도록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좋은 세상 되는 방법은 악인이 없어지는 거야. 여러분, 우리 이 홍천이 살기 좋은 세상 되려면 강도가 없어져야 되잖아. 도둑놈이 없어져야 되잖아. 사기꾼이 없어져야 된다고. 그러면 홍천이 좋은 세상이야. 문을 안 잠궈도 되는 세상이 돼야 돼.
물건을 아무데나 놔도 그냥 가보면 그냥 그대로 있는 세상, 그게 좋은 세상이잖아. 근데 악인이 판을 치면은 그런 게 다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악인이 멸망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의인이 멸망하면 지옥 같은 세상 되는 거야. 의인이 멸망하면. 우리나라가 지옥 같은 세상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의인이 살아나고 악인이 멸망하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십일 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비로소 악인이 심판받을 때 사람들이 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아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잘해야 돼. 하나님이 역시 계셔. 저 사람 악한 짓을 하더니 결국 멸망하는 거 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서 그런 세상 사람들도 고백하게 되는 날이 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나하고 반대된다고 해서 폭력을 써서는 안 되는 거야. 아까 뭐 잠깐 기도에도 나왔지만 그 미국의 커크라는 사람 서른한 살밖에 안 됐지만 지금 나라 국장으로 지냈잖아요. 그게 그 사람을 죽인 사람이 국자야. 왜냐하면 자기와 사상이 다르다고 백삼십 미터 거리에서 총을 쏴서 목을 맞췄잖아요. 그 연설하다가 목에 총이 딱 맞히니까 죽었잖아. 정말 젊은이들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아니, 깨어나라라는 게 그게 얼마나 싫으면은 깨어나면 안 되니까 총 쏴서 죽인 거잖아. 그게 국자야. 나와 다르다고 총을 쏘거나 칼질을 하거나 그게 국자고. 그래서 보수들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나라를 지킨다 해도요, 에이 그냥 저놈을 내가 죽여버려야겠다. 그렇게 되면 국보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정통성을 잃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냥 주먹질로 우리가 세상을 싸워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윗과 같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시게 해야 돼. 하나님의 심판은요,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내가 잘못된 기도하면 심판 안 하셔. 하나님은요, 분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올바른 기도를 해야만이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셔. 그걸 믿고서는 우리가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근데 저는 오늘 새벽에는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는데 예레미야서의 칠 장 십육 절과 이십삼 절, 십일 장 십사 절, 또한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너는 이 백성에서 기도하지 말란 말씀도 나와. 우리는 보통 기도하라고 나오잖아. 열심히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서로 두세 사이 모여 기도하라 했는데 예레미야서에는 기도하지 말라고 나와. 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야. 그 말씀이에요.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그래도 기도할게요. 그래도 기도할게요. 우리나라 먼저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신 차리게 하여 주옵소서. 분별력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 분별력 있으면요, 이 세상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지 않아. 정의로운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앞에 왔습니다. 우리가 옳고 그름, 악과 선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이 악인이 날뛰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악인의 생각이 옳다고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옳다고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의인이 되게 하시고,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분별력 있게 하시고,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이 나라가 홍천중앙교회 때문에 또한 홍천군의 교회, 한국교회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올바른 나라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어서 세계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육신의 질병으로 사경 헤매는 사랑하는 교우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치료하는 광선을 받아사 깨끗함 받게 하시고 건강해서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